오늘 개회 예배에서도 목사님께서 새벽 예배 귀한 것을 강조해 주셨는데 저희 교회도 새벽 예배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래서 새벽 예배를 열심히 지키고 섬기는데요. 제가 새벽 예배를 나갈 수 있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저에게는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김사만 목사님이신데 저희 아버지는 새벽형 인간이세요. 그래서 새벽형 인간이시기 때문에 아침에 잘 일어나십니다. 그리고 항상 새벽을 열심히 깨우십니다. 근데 제가 늘 그렇게만 알았던 저희 아버지를 제가 대학생 때 잠깐 새벽에 아버지를 깨우러 들어갔다가 아, 우리 아버지가 새벽형 인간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한 번은 저희 집사님이 이제 기사 집사님이 와서 밑에서 기다리는데 아버지가 나오시지 않는 거예요. 근데 새벽 예배 시간은 다가오고 그래서 제가 아버지를 깨우러 갔어요. 제가 얼마나 훌륭한 아들입니까? 아버지를 깨우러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더니 저희 아버지가 너무 일어나시기 힘들어서 몸부림을 치고 계시고 끙끙 앓으면서 일어나는 모습을 봤습니다. 제가 그때서 깨달았어요. 아, 우리 아버지도 아침에 눈이 그냥 번떡 뜨어지는 분이 아니시구나. 그냥 새벽 예배가 쉬워서 내가 하기 좋아서 아침에 그냥 눈이 번쩍번쩍 떠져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사명으로 간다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원래 새벽형 인간이 아니고요. 저는 공부하면서 굉장히 밤에 깨어있는 그러한 아침에 늦게 일어나는 것이 체질화되었던 사람입니다. 박사학위 하면서 계속 공부를 하니까 그다음부터는 밤에 이제 해야 될 일들이 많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명성교회 와서 또 제가 교회를 섬기는 가운데 다시 한번 새벽을 깨우게 된 것은 아침형 인간이기 때문이 아니라 사명자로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저도 그래서 교회에서 저희 저녁 예배든 낮 예배든 새벽 예배든 제가 교인들에게 꼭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예배를 내가 드리고 싶어서 드리지 말고 사명자가 되어서 드리라는 거예요. 그냥 내가 오늘은 가고 싶다, 안 가고 싶다, 날씨가 좋아서 가고 힘들면 안 가고 사람들 약속 있으면 안 가고 약속 없으면 가는 그런 예배가 되면 예배는 당연히 이 사회에서 가장 마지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